매일 묵상 25년 9월 2일 화요일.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라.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 말씀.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것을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오늘 해야 할 회개를 내일로 미루지 않고 맡겨주신 사명을 날마다 성실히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합니다. 누가복음 13장 3절에 아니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우키는 평서문을 부정할 때 사용되는 부정어 우가 강화된 형태입니다. 더욱 강력하게 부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본문에서는 특히 문장 서두에 사용됨으로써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강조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주님의 재림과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는 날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이 주신 사명을 성실히 수행할 수 있고 회개를 뒤로 미루지 않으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첫째, 판단하지 말고 회개하라. 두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빌라도가 제사를 위해 예루살렘을 찾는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사건에 대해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갈릴리 사람들이 큰 죄인이라서 죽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의 죄와 심판을 판단하기보다 자기 죄를 회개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둘째, 두려워 말고 회개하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실로암 못에 있던 망대가 무너져 18명이 죽은 사고 역시 그 사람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런 사고를 두려워하지 말고 회개하지 않아 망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과 영원한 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셋째, 사명을 수행하라. 받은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예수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3년이나 열매를 맺지 못해 찍어버려져야 하는 무화과 나무에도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며 회개도 절대 뒤로 미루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최후 심판의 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을 다가옴을 직시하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사람에게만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날마다 회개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 삶을 점검하는 동시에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힘쓰십시오. 삶의 적용, 참된 회개란 무엇인가? 1907년 한반도에 불었던 대부흥은 은사와 능력이 아닌 말씀과 기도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은혜 받은 장사꾼이 3년 전에 바가지를 씌웠던 것을 고백하며 돈을 돌려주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회개를 통한 삶의 변화가 부흥을 일으킨 것입니다. 삶이 변해야 합니다. 능력 주세요. 은사 주세요. 할 게 아니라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가진 것에 만족하며 그리스도인답게 정직하게 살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잠시 태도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 회개입니다. 주어진 시간과 회개는 한정적임을 기억하며 회개하기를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나태와 방종을 철저히 버리고 날마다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